안녕하세요. 빨간마이 상가TV 운정몽땅 장소장입니다. 저 빨간마이 장승숙이 지금 자격증을 딴 지 딱 20년이 되었네요. 제가 1999년 10회 자격증을 땄죠. 그래서 딱 20년이 되었는데요. 20년 후에 지금 저는 운정몽땅 부동산 대표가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시대가 많이 변해서 그 시절에는 유튜브라는 게 있을 수도 없었고 있지도 않았고 존재하지도 않았고 이렇게 되리라는 거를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했을까요? 지금 20년 뒤에 저 빨간마이 장소장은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지금 세월이 참 많이 변했다는 생각도 들고요. 제가 20년 동안에 다 중개업을 한 건 아니에요. 자격증을 따자마자 따기 전에는 중개보조원으로 일을 했었고요. 계속 업무를 하고 있다가 결혼과 출산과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좀 쉬었어요. 쉬었다가 이제 다시 시작한 지 지금 5년이 넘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10여 년 동안의 그 경력을 다시 단절이 됐다가 5년 전에 시작을 하면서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그동안 많은 변화도 있었고 법도 많이 변화가 되고 또 육아와 출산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좀 많이 결여됐었는데 이렇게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운정몽땅 부동산입니다. 지금 빨간마이 상가TV가 근무하고 있는, 운영하고 있는 운정몽땅 부동산이고요. 운정몽땅 부동산은 지금 운정역과 굉장히 가깝죠. 지금 주변 상업지의 모습입니다. 지금 출근하고 토요일 아침에 출근해서 찍은 영상인데요. 한참 개발이 진행 중인 상황이죠. 자, 그럼 운정몽땅 부동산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오시면 3명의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담석과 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편안히 상담을 할 수 있는 소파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상담을 할 수 있는 상담 테이블이 있습니다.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업무를 보고 있고요. 그 옆쪽으로 해가지고는 저희 탕비실이 있습니다. 지금 제 자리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지금 여기가 제가 업무를 보고 있는 제 자리입니다. 제가 출근을 하자마자 이렇게 지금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딱 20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고 나니까 뭔가 좀 가슴이 뭉클하고 뭔가 20년 동안 나는 뭐 했지? 하는 그런 생각들, 지금 가을이어서 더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오늘 이렇게 지금 영상을 한번 찍으면서 제가 제 삶을, 공인중개사로서의 삶을 조금은 되돌아보았고요. 그리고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운정몽땅 부동산 내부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빨간마이 상가TV 계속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가 열심히 그동안의 20년의 노하우, 그동안 쉬긴 했지만 그 노하우로 여러분께 친구처럼 다가가서 최선을 다해서 진심 어린 마음으로 이렇게 부동산을 하고 있으니까요. 운정몽땅 부동산에 한번 놀러 오셔서 저 빨간마이도 한번 보시고 저랑 같이 운영을 하고 계시는 백 소장님, 김 소장님도 굉장한 전문가세요. 운정몽땅 부동산으로 꼭 한번 놀러 오세요. 아참, 그리고 왜 빨간마이라는 그런 이름을 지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 하시더라고요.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고요. 기억에 남는 뭔가를 생각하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 일단은 딱 그만 저만 저만 저만한 동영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항상 빨간 마이를 입고 나와서 물건을 소개시켜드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빨간 마이를 입고 이렇게 출연을 하면서 빨간 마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빨간 마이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요즘에 빨간색들 잘 안 입으시잖아요. 그랬는데 저도 촬영을 할 때만 주로 입는 편이거든요. 이 빨간 마이 꼭 기억해 주세요. 근데 7살 제 딸은 빨간마이 상가티비라고 이름을 지었더니 엄마 그러면은 나는 핑크마이 상가티비야, 핑크마이 티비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렇게 졌어? 그랬더니 마이가 우리 40대, 30대 분들도 아시겠죠? 30대 분들도 마이라는 거 이렇게 자켓을 마이라는 어른들 분들이 많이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7살 딸은 그 마이를 이 마이로 생각을 하지 않고 MY, 나의 라는 그런 의미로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게 시대적인 그런 생각과 그런 것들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쨌거나 저는 꿋꿋하게 빨간 마이를 입고 열심히 운정 부동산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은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 오늘도 반가웠습니다. 빨간마이 상가TV 장소장이었습니다.